예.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예.
그 답변서를 보고 준비를 많이 했는데 시간이 좀 없는 관계로 지금 사납금 제도를 정부에서 폐지하고 전액관리제를 도입합니다.
예.
지금 강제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
사실 이게 강제는 하고는 있으나 지금 사실 그 2021년 1월 1일부로 서울시는 지금 현재 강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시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현재 규정 공포일이 언젠가 하면 19년도입니다. 19년 8월 20일이니까 그로부터 5년 동안은 이렇게 또 서로 타 지역에 대한 부분은 서로 지금 시행일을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5년간은 어떻게 보면 유예 기간을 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2017년도부터 2019년도까지는 유예기간이고 2020년 1월부터 시행하는 건데 지금 왜 그러면
예. 예. 2021년 1월 1일부로.
2020년 1월입니다.
예, 그런, 이제 그거는 이제 서울시에서는 2021년 1월 1일부로 예.
아니, 전국적으로 왜냐면 2020년 그래서 결국은 해금강 택시하고 이게 이루어지는데 2020년 1월 달에 해금강 택시에서 거제시에 교통과 담당자한테 와가지고 전액관리제를 시행해야 되느냐를 문의를 했고 그 당시에 교통과에서 경남도에 의뢰를 유권해서 의뢰를 해가지고 2020년 1월부터 시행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시행이 된 겁니다.
예. 예, 맞습니다.
이게 강행이에요, 강행. 아, 그러면 2025년도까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 유예해도 되고 뭐 노사 간에 합의하면 되고 이러면
지금 현재 법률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서울 지역을 제외한 타 지역은 2024년 내년 후명년 8월 20일까지 이렇게 시행일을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해금강 택시 노조들은 그 하지도 않아야 될 전액관리제를 가지고 지금 막 그렇게 3년간 싸우고 지금 오늘 딱 196일째인데 196일째 파업하고 있습니까, 그럼?
아니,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아까 말했듯이 이거는 시행, 규정 공포일이 벌써 지난 거는 맞습니다. 맞는데 이제 지금 현재 그 근로시간 산정에 대한 부분이 자기들끼리 서로 대화가 안 되니까 충분하게 검토를 해서 시행을 해라 해서 5년간 유예를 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창원시부터 이 양산시까지 저희들이 검토를 해보면, 예,
이게 지금 그러니까 지금 통영시에도 전액관리제 위반으로 해가지고 사업주 과태료 부과가 된 케이스도 있고 지금 전국적으로 우리 거제시에서도 사업주 지금 전액관리제 위반
하고, 예,
했죠. 그 관리, 그 뭡니까? 그 과태료 부과했죠.
그거는 다른 데는 안 했습니다. 안 하고 이제 지금 현재 우리 그 해금강 택시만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해금강 택시 했다 아닙니까? 그때 민원, 왜냐면 노동자가 전액관리제 위반으로 신고를 했기 때문에 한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그 왜 그러면 과태료 부과를 합니까?
그래서 이게 참 이게 아까 번에도
아니, 내 말은 시장님 말씀을 들으면 과태료 부과 근거가 없잖아요.
말씀드린
그런데 이게 택시 산업발전법이 발전특별법이죠. 그리고 통과되면서 이 전액관리제가 시행이 된 겁니다.
시행을 했지만은 실질적인 우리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대리님도 알다시피 전국에서 이게 서울시 빼고는 대부분이 이제 지금 현재 미준수로 지금 나오기 때문에 통영 인근에 있는 통영도 저희들이 이제 또 확인해 보니까 이 전액 관리제를 시행하는가 보니까 이 또한 이 전액 관리를 지금 하지 않는 걸로 저희들이 파악은 하고 있습니다.
전액관리제를 그러니까 그 묵인하고 있는 거죠.
그 묵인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말이 정확합니다.
사납금 제도를 묵인하고 있는 거지.
네, 맞습니다.
전액관리제를 해야 되는데.
예, 그거는 <laughs> 우리 이태리안 말씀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뭐, <laughs> 제가 사실 취임 후에 7월 1일 날 왔을 때부터 우리 거제시청 그 정문에서 계속 우리 해금강 택시에서 많은 여러 가지 있어서 우리 백세정 우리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해금강 택시 노사, 그 다음에 경남 전국 그 택시 노조위원장님하고도 몇 번의 간담회를 사실 거쳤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하고 있는 건 저희들 입장에서 좀 안타깝습니다.
답변서에 시행 초반 관련 지침을 관내 택시에 전달하고 지도했지만 코로나로 인해 택시업계 재정 악화, 운수종사자 이탈 등으로 인해 시행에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됐는데, 그럼 안 해도 되는 걸 왜 관내 지침을 전달하고 뭐 지도합니까 이게?
그때 당시 그렇게 이제 한 겁니다.
일단 그 제가 보기엔 전액관리제가 요 이제 자리 잡지 못한 이유를 물었더니 전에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일단 집행부의 관리 부재고, 제가 보기엔 어떤 일련의 상황을 묵인을 하기 때문에 지금 한 개사는 전액관리제를 하고 있는 거고, 나머지 3개사는 전액관리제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사납금 제도를 노사 간의 합의로 뭐 했다라고 하지만 노사 간의 합의로 하는 것도 불법입니다, 그거.
예. 그래서 가장 큰 문제가 잘 알다시피 그 근로시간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근로시간을 지정하는 그것도 노사 자율이지만 전액관리제 위반이 되는 것은, 그러니까 근로시간을 정하고 내가 어떤 그 뭐 일정의 금액을 도달하지 못한다고 그래서 임금을 감해가면 전액관리제 위반.
이 근로시간이, 예.
도달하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약정된 금액을 주면 전액관리제 그게 이제 취지에 맞게 임금이 적용되는 거예요. 그런데 해금강 택시 문제는 그 2020년도에 임금 협약서 맺은 것은 막 이런저런 시간 다 정하고 뭐 하고 했습니다.
예.
그러나 일정 기준금을 그 달성하지 못했을 때 임금이 감액이 되는 기준이 전액관리제 위반인 거예요.
예, 예.
전액관리제는 일명 택시 월급제라고 합니다. 택시 월급을 정해, 월급이 깎이는 거 맞습니까? 일 열심히 안 했다고.
맞습니다.
기본급은 지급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넘어가는 성과에 대한 부분, 그 이제 초과되는 수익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나눌 건가? 그게 성과급 지급 기준이죠. 성과급 지급 기준을 뭐 6대 4로 할 건지 7대 3을 할 건지 아니면 뭐 9대 1로 할 건지 그런 걸 정한, 아까 이제 임금의 협상이 안 된다는 것이 결국 그 기준 시간과 성과급 지급의 어떤 기준, 배분 비율, 그게 합의가 안 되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 세 가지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야기했던 딱 세 가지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겁니다. 이 상황 자체가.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이제 파업이 일어나고 사실은 지금 그 노동자들이 이제 2021년도부터 이제 말도 안 되게 미터기 돌아가는 기준으로 임금을 지급하겠다. 이게 세상 대명천지에 그런 임금 구조가 어디 있습니까? 사람이 그럼 여기 있는 공무원들 <coughs> 일할 때만 돈 주고 뭐 어디 화장실 가는 건 돈 뺄 겁니까? <coughs> 아이고. 그래서 시간 짧으니까 참 그런 부분이 있고요.
예.
<coughs> 그리고 해금강 택시에서 세 가지 민원 사항 넣었죠. 그 전액관리제 위반, 그리고 세차비 증가 금지 위반, 그리고 미신고 휴업 택시 휴업 처분해달라고 넣었습니다.
예. 예.
내 알기로 전액관리제 위반은 아까 500만 원 <coughs> 저 과태료 부과했다고 하는데 과태료 부과가 됐습니까? 아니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의 제기가 됐습니까?
이의 제기했습니다.
이의 제기가 되었습니까?
예. 예, 예.
그럼 이의 제기하면 어떻게 처분하실 생각입니까? 그 이의 제기에 대해서.
지금 현재 저희들이 처분인 2002년 7월 달에 저희들이 과태료 500만 원을 처분을 해가지고, 이게 그때 당시 우리 위원님 말씀대로 2020년부터 2022년 임금 지급 시 그 전액관리제 위반으로 해서 저희들이 이제 했는데, 지금 현재로는 이제 재판 중에 있습니다. 과태료.
재판.
예.
심판입니까? 행정심판입니까? 행정소송입니까?
재판하고 있습니다. 재판.
그럼 행정소송입니까?
이의신청이 접수돼요. 지금 현재로는 행정소송이죠. 재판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행정재판.
재판하고 있습니다.
이제 현재 재판 중입니까?
예, 예.
거제시랑.
지금 아직까지는 그 결론은 안 났습니다.
현재 재판 중이네요, 그러면.
예, 예.
전액관리제 불복하고, 이제 전액관리제 위반에 의해서 불복하고,
예, 예. 그러니까 500만 원에 대한 과태료에 대한
이 신청이 이제 그 된 거고요.
예, 이 신청돼 가지고 지금 현재는 과태료에 대한 재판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건, 세차비 증가금지 건은 그 됐습니까?
그거는 지금 현재 저희들이 과태료를 그거는 신청을 안 했습니다.
그거, 그러면 제 말은 세차비 증가가 된 건 사실입니까?
그것까지는 제가 사실은 이제 파악을 못 했습니다.
아니, 그게 민원이 들어왔으면, 그 과장님 답변 가능합니까?
예, 과장님 한번.
과장님 답변은. 네, 과장님 좀 불러주세요.
예, 과장님 나오셔서 답변해 주기 바랍니다.
네, 교통과장 곽성립입니다. <clears throat> 전액관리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뭐 의원님께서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여기 이제 전 시군에서도 이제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옛날 국토부에서 이제 요 심야 택시난 완화 대책 추진을 발표를 합니다. 그 내용이 보시면 이게 이제 전액관리제에 대해서 노사관계 이해가 이제 첨예함으로 협의체 구성을 통해서 전액관리제의 개선 등을 검토를 하겠다. 이렇게 지난 11월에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비단 우리 시만의 문제는 아니고 전국적인 문제다 보니까 아마 전액관리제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 뭐 개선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개선을 검토한다 했지, 뭐 한 건 없잖아요. 뭐 검토하면 다 됩니까?
예, 뭐 재협정 구성해서 전액관리제 재검토한다는 내용이 요 명확하게 담겨 있습니다.
그거야 해석의 유무잖아요, 해석. 그렇게, 그러면 개선을 검토하고 있다, 이게.
예.
그럼 우리도 그러면 집행부 공무원들 만나갖고 검토하겠습니다 하면 다 된다 보면 됩니까?
아니, 아까 시장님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여기 이제 우리 관내 경남 전체를 봐도 83개사 중에서 그 준수를 하고 전액관리제를 하고 있지 못한 그런 이제 업체가 거의 뭐 80개소 정도 됩니다.
이게 전액관리제를 뭐 노동자도 싫어한다 이야기하지만 노동자들도 이해를 못하는 부분도 계시고, 왜냐하면 매일매일 내가 돈을 받아가야 되는, 이거는 매일매일이 아니라 월급제로 나가기 때문에 서로 간의 이해관계 달라지지만 전주시에서 용역을 한번 해봤다고 합니다. 전액관리제 시행을 하면 어떤 상황이 생기는지 필연적으로 사업주의 이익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납금 제도는 이 노동자가 그 사업주 월급 주는 제도입니다. 내가 돈을 벌든 안 벌든 20만 원이라는 사납금을 정해놓고 내가 16만 원밖에 못 벌면 내 주머니에서 4만 원 내서 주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하면 그 사업자는 안정적인 아무 스트레스 없는 내 매월 내가 1년 10년 얼마나 벌 건지에 대한 <coughs> 모든 계획이 다 나오죠. 그런데 이게 전액관리제를 택시 월급제를 시행을 하면 들락날락합니다, 이게.
네.
<coughs> 지급되는 노동자의 기본 임금은 고정금은 정해져 있고 수입은 변동성을 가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사업자의 임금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아까 시장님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이제 그 서울시 같은 경우는 주 40시간 이상으로 이제 명시가 되어 있고, 그 외 지역은 24년 8월까지 유예가 되어 있습니다. 5년간. 이제 그 중간에 이제 노사 간의 이제 이해관계가 이제 충돌하다 보니까 아마 요 제도가 개선이 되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거 안 물어봅시다. 이제 시간 없고 뭐 딴 거 준비한 거는 빼고 정확하게 안 물어봅시다. 그러니까 세차비 증가는 택시 산업 발전 특별법에 나와 있어요. 그거하고 전액관리제하고 뭔 상관인지 모르겠는데, 세차비를 증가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처벌이. 택시 업체가, 택시 사업자가 어떤 처벌을 받습니까?
전액관리제 위반입니다.
그러니까 세차비 증가는 택시 운송 산업 발전 그 관한 법률 제18조 제1항에 의해 가지고 면허 취소 또는 6개월 이내 일부 정지나 감차입니다.
예.
감차. 이 법률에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 말은 해금강 택시 노조원들이 이야기했던 세차비 증가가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거는 노사의 어떤 요 주장이 좀 다릅니다. 하는 내용을 보시면.
주장이 다르다.
예, 그렇습니다.
주장이 다르다. 그러면 미신고 휴업은 맞습니까?
예, 이 부분은, 예, 일부 내용은 맞습니다.
일부 내용은 맞고, 그러면 일부 내용 안 맞는 건 뭡니까?
예. 보유대수는 일부 좀 미달된 걸로 저희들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신고 휴업이, 나는 이게 그냥 신고 안 하고 하루 쉬는 게 뭐지?
예.
뭐 그렇게 중요한 일이 됐는데, 2020년도에 우리 택시기사들이 카카오 관련해서 파업을 할 때 미신고를 하고 파업에 참가를 하려고 하니까 그때 당시 정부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하루 전에 신고하지 않은 택시 기사들이 파업 현장에 가면 미신고 그 택시 그거로 해가지고 이건 엄정 처벌하겠다. 이랬어요. 엄정 처벌. 엄정 처벌이 택시 기사는 면허 취소입니다. 그리고 택시 사업자는 감차입니다. 감차. 감차. 근데 그것도 <clears throat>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제16조 위반입니다. 그죠? 지금 감차 대상이 제법 되죠.
네.
그러니까 이게 가장 큰, 그러니까 미신고 휴업 차량에 대해서 거제시는 어떻게 처리하실 예정입니까?
예.
그럼? 그럼 시장님, 예.
예, 과장님 수고했습니다.
예.
시장님.
예.
지금 현재로는 뭐 잘 알다시피 12월 10일부터 우리 택시가 다시 뭐 5대만 지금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노사관계 갈등이 계속 첨예하게 있어서 지금 노동관계 조정법에 따라서 중재 신청과 동시에 지금 노사파업이 중단되어 있는 상태인데, 제가 노사와 그 민주노총 택시지회를 다 오셨을 때, 예, 11월 3일 했을 때 제가 폐업을 한다 했습니다.
예, 11월 3일 날 만났다면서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위원장님, 백세정 위원장님을 불러서, 위원장님, 이게 법적으로 정확하게 따지면, 그 아까 우리 위원장, 이태열 위원님 말씀대로 실질적으로 이 감차를 떠나서 이 완전 폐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폐업을 하겠습니다, 법적으로. 왜냐하면 지금 이런 첨예하게 있는데 이걸 가지고 우리 거제시에서는 법리적으로 해석해 본 결과 이는 폐업을 해야 될 게 마땅하다고 저는 판단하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백세정 위원장이 뭐 좋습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예.
그런데 아까 말했던 그 경남의 그 우리 저 민주노총 택시 위원장님께서는 그거는 너무도 지금 현재 여기서 바로 발언하기는 쉽지가 않으니까 다시 한번 중재를 하자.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중재를 노동관계 조정법에 의해서 지금 노동조합하고 지금 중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38대가 지금 등록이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5대만 운행한다는 이 자체도 법률적 위반입니다.
네.
그래서 향후에 도저히 안 되면 우리 저 중재가 더 안 된다면 이 노사를 불러서 우리 정말 우리 거제시에서는 이제 행정적인 조치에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 안 중에서, 그죠?
예.
민원을 넣은 게 세 가지 아니다, 아닙니까?
예, 예.
그러면 전액관리제 위반은 재판 중이고, 세차비 증가는 지금 이제 말 그대로 상호간의 입장이 다른 거고, 가장 명확한 건 미신고 휴업으로 인해서 이제 감차를 해야 되죠.
예, 이게 가장 큰 겁니다. 예.
해당되는 차량들은.
감차를 하고 싶어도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감차 지시를 안 해도 이 지금 5대밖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5대밖에 못 움직이도 내가 이게 감차라는 것이 차가 운행이 안 돼도 면허가 있으면 이제 상관이 없다고 했는데, 그 면허가, 감차라는 것은 결국 면허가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법률에 의해 가지고 감차할 건 감차하고, 그 감차를 하고 나니 30대, 그러니까 이제 그 30대가 기준 아닙니까? 면허 대수가 30대인데 면허 대수 미만으로 떨어지면 그 기준에 맞춰가지고 뭐 폐업을 하시든지.
그게 폐업입니다. 기준이.
그러니까 그런 행정적, 그러니까 노조에서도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 행정적 처분을 해야 되는데 집행기간 아닙니까? 집행기간.
그래, 아까 말했, 계속 지금 이야기하겠지만 행정에서는 이 폐업이 맞습니다. 폐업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노사관계다 보니까 이거는 잘못하면 또 노동자 입장에서 굉장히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직장이 없어지는 그런, 그러니까 결국 내가 일하는 직장이 없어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에 놓여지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동자들의 그러면 만약에 직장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위법적인 상황을 그러면 묵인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내 말은 이거는 노사관계가 말 그대로 합의가 되더라도 택시 그러니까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의 기준을 충족을 못하면 이 자동 폐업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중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노사관계가 원만하게 하기 위해 되고 나면 아까 말했듯이 지금 현재 38대로 지금 등록이 돼 있으니까 30대 이상으로 이제는 그 노사 협의하에 잘 하면 우리 거제시에서도 좋지 않습니까? 노사.
아니, 그러면 그게 가능하냐, 이거는 제가.
근데 이거를,
저 법률적으로, 제가 뭐 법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이거를 저희들도 행정에서도 무조건 법 위반이 됐다 해서 뭐 과태료만 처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노사정 관계에 대한 부분은 저희들도 중재를 조금 하는 어떤 기관이나 이런 것들은 충분하게 있어야 안 되겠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시장님도 마치 폐업이라는 것이 어떤 노사 간의 분규에 그 노측의 어떤 지렛대로 하나의 무기로 사용된다는 어떤 그 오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노사 간의 합의와 무관하게 법률 위반 행위, 특히 미신고 휴업은 단 하루라도 미신고 휴업하면 감차 요청할 수 있답니다.
예. 아니, 오해, 그건 아닙니다.
감차든 택시기사는 면허 취소 바로 가능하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불법이 아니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는 <laughs> 행정에서 뭐 지금도 그때 당시 똑같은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우리 행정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사실은 개업밖에 없다라고 제가 공식적인 자리에서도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노조에서도 굉장히 고마워하는 게 11월 3일 날 시장님이 다 모아가지고 그 뭐 내용을 보니까 뭐 여러 가지로 이 합의를 못하면 이제 지금 지노위 가가 있는 그게 그 이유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합의가 안 됐고 지노위에서 어떤 중재안에 대해서 뭐 결정이 안 나면 그 지노위의 중재안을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를 또 모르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2주간 파업을 하면 안 되니까 지금 운행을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그 결론이 나오면 예, 그것을 만약에 안 되면 저는 행정적으로 조치를 할 겁니다.
네, 개업을 하겠다.
예.
일단은 뭐 단호하게 뭐 요즘은 뭐 그런 지금 현재 뭐 정부 색깔이 뭐 엄정, 단호, 뭐 법대로 원칙대로던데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지방정부는 그게 아니다 아닙니까? 또 우리 지방정부는 그래도 노사 간의 어떤 서로의 중재도 우리가 또 만들어줘야 돼요.
예? 근데 저는 이렇게 사업하시면서 이런 수많은 법률을 근로기준법 위반하죠. 예, 노조법 위반하죠.
맞습니다.
최저임금법 위반하죠. 택시산업발전법 위반하죠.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위반하죠. 이런 사업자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노동부에서도 우리 그 고용노동부 통영지청에서도 사실 이 결과를 못 낸다 아닙니까? 뭐 법이 없어서 못 내는 거 아니다 아닙니까?
잘 시간이 없으니까 잘 좀 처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마지막 발언하고 저도 뭐 마치겠습니다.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거제 시민 여러분, 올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열심히 살아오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저희 거제시 정치인들의 책임감과 무게감은 더욱 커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사회의 약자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따뜻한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늘 고맙고 감사합니다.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거제 시정질문 마치겠습니다.